허, 둘, 셋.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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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홀싸.
축하해요.
예준아.
오!
예준아.
내가 올려줄게.
그래.
이름 하민이지?
예준이라고! 남예준이라고! 야, 축하 노래 부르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남예준 생일 축하합니다. 예준 씨 생일 축하해요. 야, 대회사 일로 와봐. 인터뷰할게. 자, 예준이랑 생일 축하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아, 야, 잠시만, 줄 서?
네, 줄 서주세요. 예준이를. 자, 자, 예준이를 향해 생일 축하 메시지 세 마디 이상. 어.
생일 축하하고요.
네.
제가 꼭 그곳으로 이사가서 대한민국 탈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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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예준군 축하드리고요. 건강하고 행복하게. <laughs> 사고 치지 말고.
하고. 자,
안녕.
사진 찍재.
야, 축하해주고 있잖아. 어, 다른 거 틀어봐. 야. 어, 야, 유겨름 무비, 아, 뮤비래.
너무나 가보고 싶었던 파리. 왜 관광지 중심의
개웃기네. 사람. 에어비앤비.
내가 내가 해줄게 이거.
아, 야, 해봐. 너 중국어로 해봐.
뭐야 이거?
오케이. 안녕하세요, 니키님.
어, 잠깐만.
소리가 안 나요.
어!
무모드 아니야?
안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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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어.
씨발. 헤이.
소리 키워.
네가 말해 그냥.
아니. 읽을 줄 몰. 읽을 수 있어?
얘 설마 말을 못 하는 거야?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자, 생일 축하의 말을 정해주세요.
안녕.
네.
축하해. 어, 조승해.
네. 야, 준수, 준수야. 준수야, 생일 축하 한마디 전해줘.
씨바꺼 생일은 무슨 축하한다. 맛있는 거 많이 먹어라.
아니 뭐야? 저요. 저, 아, 그래. 자옥이 먼저 해. 생일 축하해줘.
생일 축하드리고요.
네.
삼성 라이온즈 일 차 지명하겠습니다.
초텐.
웹툰장입니다.
축하해줘.
축하드립니다.
네. 그래, 누구야 너?
생일 축하.
나 우리
학교의 미남.
네.
안녕.
안녕하세요, 라쏘.
안녕, 생일 축하해.
왜 반말이야? 언제 봤다고 반말이야?
안녕하세요. 생일 축하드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거 제가 갖고 왔거든요.
네.
이거 축하드려요.
우와.
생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네.
꼬꼬댁.
예준이. 어, 예준이. 어, 뭐하다, 뭐하.
생일 파티 아닌가요?
갑니다. 여기 있어.
생신 축하드려.
아프지 마, 예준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진짜 노래 안 불러도 돼. 아니, 불러야 돼. 근데 아프지 마, 알겠지? 갑니다. 이게 그거야. 어, 깜짝이야. 어디 있어?
노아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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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그래. 자, 자, 다시 축하해주세요.
뭐야? 얘
<laughs> 네, 네, 네. 볼륨 키워드릴게요. 진짜, 진짜 아프지 마.
삼 분 뒤에 진짜 쌤이 오실 거야. 어? 아, 씨발.
쌤?
찾으러 한 시. 야, 야, 삼 분 뒤에 쌤 온다고? 그냥 다 걸려.
아, 그냥, 그래, 그래. 제, 제 생일이라서.
생일 생일 생일.
아니야, 한, 한 명이 희생하려.
아, 야, 상담할 사람 자진해서. 나 했어.
누구야? 야, 누가 누가?
상담 안 한 사람 자진해서 나가라.
그런 건 많아.
나, 나야.
나 나 나야.
얘야, 얘야.
너가 너가 자기 놓고 남겨놓을게. 자기 뭐 먹고 싶어? 자기야.
야, 그 다음 할 사람.
종류별로 남겨놔 그냥 하나씩.
그 다음 할 사람. 아니 일단
응, 기억해. 우리 데이트할 때 먹었던 홈런볼.
지랄.
나 진짜야.
너 누구랑 데이트했는데?
예준이랑 영화 봤어.
예준이랑 먹었어?
어.
예준이랑 영화 보면서 먹었어?
어.
맛있디?
어. 맛있던데?
어.
예준이 생일.
팔십오라고?
나 먹을래.
너 자옥이야?
야, 이제 먹자. 초 다 불었는데.
근데 이제 안 먹어?
야, 근데 이거 이쁘다.
너 내일 먹게?
어, 지켜.
개웃기네.
야, 예준이 지금 틀어주면 안 돼?
야, 너
쌤? 그럼 잠깐 꺼놓을까, 이거? 잠깐 꺼놓을까?
와! 빛만 끄자, 빛만.
빛만?
어, 컴퓨터 끄지 말고 빛만. 얘 누구? 누가 안 해?
이제 먹어도 돼?
먹어!
이제 먹어도 돼. 야, 기다려봐, 먹기 전에.
야! 아니야! 잠시만! 야, 아니, 잠시만! 아니야! 야, 아니야! 남예준한테 고마워야 돼. 오늘 태어나가지고. 둘, 셋!
나 꼬깔콘! 아니, 이게 꼬깔콘이야.
예준아.
얘들아, 앉아.
암냠냠. <laughs> 예준아.
야, 나 하나만. 예준아, 맛있게 먹어.
예준아.
건강해. 맛있게 먹어.
무병장수해.
고마워.
잘 먹을게.
잘 먹을게.
먹어. 그래.